비트코인의 프록시 역할을 하는 거는 비트코인 이티에프 말고는 이 스트레티지 주식인 것 같아요.
어.
그러니까 제도권으로 편입된 자산을 직접적으로 투자하지 못하는 많은 기관들이 스트레티지 주식 exposure를 담고서 대체 투자로 스트레티지 주식을 사고 있는 형국이거든요.
예. 맞아요. 아, 그래요?
그러니까 이제 이 존재 자체를 인정을 해줘야 될 것 같고요.
아.
또 하나의 축은 이제 이 제도 시장으로 완전히 편입된 표준화된 상품으로 만들려는 노력이 이제 스테이블 코인도 등장을 하고 그걸 기반으로 한 주식들이 있는데 거기에 대표적인 게 이 코인베이스죠.
스테이블 코인. 예. 예. 코인베 코인베이스.
어느 쪽이 승자로 남을지는 사실 알 수가 없죠. 저도 뭐 전문가는 아니기 때문에 모릅니다.
예.
하지만 이제 두 가지 축이 있는데 반반씩 섞을 수도 있는 거고요.
음. 음.
자기 취향에 맞는 쪽으로 나는 코인베이스가 훨씬 더 안정적이야 하면 이제 코인베이스로, 특히나 이제 코인베이스 같은 경우는 스테이블 코인의 대표주인 서클이라는 회사에 지분 투자를 하고 있는 회사이기도 하거든요.
어. 아, 서클. 예. <laughs> 음. 예.
그런 측면 때문에 최근에 주식이 많이 랠리를 했었고요.
많이 올랐죠.
시장에 대해서 확정적인 단정을 짓고 접근하는 것보다는 대세 편승을 할 때 두 축이 있다면 적절히 자기 취향에 맞는 쪽으로 취사 선택을 하는 게 더 맞을 것 같습니다.
음. 음. 아. 예.